세상을 바꾸는 기업가정신, 체인지 메이커의 여정을 떠날 준비 되셨나요? S-1 해결책 쏟아내기의 세 번째 선택 모듈, 아이디어 발산하기 시작하겠습니다. 활동 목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아이디어를 내고 선정할 수 있다. 우리의 아이디어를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다. 전 시간에 우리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질문을 만들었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자신의 아이디어를 마음껏 내어보는 단계입니다. 혼자만의 생각보다는 여럿의 생각이 더해졌을 때 더 좋습니다. 이렇게 나온 아이디어들 중에서 실행에 옮길 것들을 선정해보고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것들에는 무엇이 있을지 정해봅니다. 또 선정된 아이디어를 사람들에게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한 방법으로 우리가 발견한 문제와 아이디어를 짧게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아이디어를 쏟아내기 위한 좋은 질문도 만들어 보았고 말랑말랑한 회의 환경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제 우리가 만든 질문에 대해 아이디어를 쏟아내어 봅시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뭐뭐 할 수 있을까? How might we 줄여서 HMW 질문이라고 한다고 했었습니다. 우리가 만들었던 HMW 질문에 대한 아이디어를 포스트잇에 적어 붙여 봅시다. 한 장의 포스트잇에는 하나의 아이디어만 적어서 붙입니다. 아이디어의 양은 많을수록 좋습니다. 다른 사람이 적어 붙인 아이디어를 보고 영감을 받아 적어도 좋습니다. 아이디어가 붙여진 종이를 누구나 볼 수 있도록 벽에 게시합니다. 그리고 다른 조원들의 아이디어가 보완될 수 있도록 피드백을 적어줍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를 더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모여진 아이디어 중에는 실행에 옮길 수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을 것입니다. 이제 팀원끼리 논의를 통해서 실행에 옮길 것만 선정해 보도록 합시다. 선정한 아이디어를 실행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것들에는 무엇이 있는지 이야기해 봅시다. 어린이를 위한 칫솔 개발 프로젝트 기억하시나요? 손잡이를 두툼하게 만들겠다라는 아이디어가 정해졌다면 제품 개발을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에는 무엇이 있었을까요? 우선 실험에 참가할 어린이들이 있어야 되겠네요. 다음으로는 기존의 어린이용 칫솔을 구해서 두께를 달리해가며 실험을 해보고 관찰해보는 일이 필요할 것입니다.
왼쪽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가 선정한 아이디어들을 적습니다. 오른쪽에는 이를 위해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것들을 순서대로 적어봅니다. 당신과 친구들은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기 위한 캠페인 조형물을 시내에 설치, 전시하고 싶은 시민입니다. 그런데 주말에 상가 엘리베이터 안에서 시장님을 우연히 만났습니다. 함께 엘리베이터 안에 있을 시간은 몇 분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짧은 시간 안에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바로 엘리베이터 피치라고 불리는 말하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20초에서 3분 정도의 짧은 시간 동안에 다른 사람에게 우리의 아이디어를 알리고 설득을 얻어내기 위한 말하기라고 해서 엘리베이터 피치라고 합니다. 로켓 피치라고 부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함께 엘리베이터를 탄 동안 이야기를 끝낼 만큼 짧으면서도 공감을 이끌어낼 수 있는 강력한 문장으로 우리들의 아이디어를 다듬어 봅시다. 우리가 하려는 일들을 해결하려는 문제와 해결 방안 두 가지의 내용이 들어갈 수 있게 작성합니다. 짧은 시간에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강력한 메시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시지를 만들었다면 최소 5명 이상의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하고 의견을 받아옵니다. 왼쪽에는 인터뷰에 참여한 사람의 정보를 적고 오른쪽에는 사람들의 의견을 적어 내려갑니다. 그럼 이제 자리에서 일어나서 5명 이상의 사람을 만나봅시다. 의견을 모두 적어왔다면 그 중에서 우리 아이디어를 실행하기 전에 반영할 만한 것들을 선정해 봅니다. 이것으로 S-1 해결책 쏟아내기의 세 번째 선택 모듈 아이디어 발산하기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